How are you? So good. 오늘 영상을 제가 촬영해서 업로드를 못 시켜드렸어요. 일본이라고 짐 정리 싹 다 해놓고 밥 먹으러, 예, 오늘 영상 촬영을 못 해가지고 식사할 겸, 아하, 먹시가 먹시 인사해. 인사하래. 그래 인사 그렇게. 일로와. 가까이 가는 건 싫어해. 일로 와봐. 안와 형이 임마. 왜 이렇게 오늘따라 저기에. 형이 먹을 걸 안 갖고 와서 그런 거? 응? 야, 카메라 들이대서 싫어하는 거요? 왜? 소세지 줄 때는 안 그러는데 닭가슴살 소세지 몇 번 줬냐? 야, 너 좀 너무 임마 그런 좀 섭섭해. 어? 이빨도 안 닦았네 또. 형 네가 좀 불편한 것 같으니까 형 갈게. 성격 확실하네. 뭐 줄 때는 가만히 저기, 어? 코도 벌렁벌렁거리고 그러더니. 인생 피자 형님 반갑습니다. 아, 네, 오늘은 제가 촬영을 방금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아침부터 제가 바빴어요. 막 이래저래 정신이 하나도 없었어 오늘. 지금 사무실도 못 들어가고 집에 와갖고 짐 다 내려놓고 차 세워놓고 밥을 안 먹어갖고 지금 아니면 또 이거를 먹는 저기를 못 보여드릴 것 같아가지고 부랴부랴 나왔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춥네. 여러분 또 이렇게 요즘 또 국밥충 유행 아니겠습니까? 유튜브에 또 국밥충이 유행이잖아요. 야, 이 날씨에 치킨을 왜 먹냐? 치킨 먹을 돈으로 뜨끈한 국밥 든든하게 먹고 말지. 오르막길이에요. 정확하게 오르막길이라 좀 약간 숨이 헐떡거리고 있는 부분. 여기가 지금 한 45도 돼가지고 경사가 거의 북한산인데 아무나 못 올라와. 뒤에 사람이 없잖아. 여기서 대부분 여기서 중간쯤 올라와 택시 타거든. 나 같은 경우에 정확하게 그냥 걸어서 올라가지. 숨이 헐떡이는 이유는 이제 여기가 거의 뭐 지리산 암벽 등반 수준이라 이런 데 오면 마라톤 선수들도 숨을 헐떡이지. 몇 킬로예요? 그 밑에 바로 유피그. 아, 이 새끼들 식전 대바람부터 칼바람 한번 시원하게 한번, 어? 칼춤 한번 쳐야 되나 이것들. 밥 먹기 전부터 왜 그러는겨? 예. 돈가스 이름이 더 바삭. 저기서 안 바삭하면 주방장이 사람이 아닌 겁니다. 이응주 도너츠. 이응주 도너츠가 뭐 이렇게 동그라미 있는 뜻인가? 도너츠가 동그라니까 그래서 이응인가 했더니 사장님 이름이 이응주야. 이응 도넛 수제 도너츠가 뭘까 하고 이제 처음에 와가지고 저게 뭐지 하고 그랬었는데 도너츠가 동그라마 하니까 동그라미에서 우리나라 느낌으로다가 이응주 도너츠구나 했더니 사장님 조남이 이응자 주자 되시는. 또아 분식. 이 집에서 떡볶이 튀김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 진짜 그거는 한글을 모르던가 외국 사람입니다. 예. 이 집 깔끔하죠 메뉴판. 예. <laughs> 이 집 들어가 사장님 떡볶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보면 기사대기.
사장님 계세요? 안 매운 거를 저기 특으로, 예, 특으로 해주십시오.
예.
밖에랑 안에랑 온도 차이 얼마나 심한지 아시겠죠, 여러분? 아, 한우국밥집을 왔습니다. 밥 먹으려고. 김치를 한번,
아주 덜 익었죠.
아니, 요거는 급살로 익히셨네.
예, 은근히 익은 게 아니라 여기다 내놓은 거죠?
천천히 안 익히시고 예, 내놓고 급살로 익히신 김치 맞죠?
<laughs>
예, 나 요건 진짜 좋아하거든. 우리 맛만 보면 어떻게 익혔는지도 나와. 딱 감이 나오지. 아, 뜨거워. 난 젓갈이 맛있더라고, 낙지젓. 깍두기도 하신 거예요?
예. 원래 깍두기는 다 하는 거예요.
깍두기가 자극적이지 않게 집에서 한 것처럼 조미료로 승부 안 보시고 맛으로 승부를 보셨네. 정확하게. 조미료 아주 과하지 않게 아주 극적적이 해가지고. 아, 이게 맑은 거구나.
예, 이거는 맑은 거예요.
이거는 간은 돼 있나요?
간은 돼 있는데 드셔보시고 싱거우시면은 예, 후추, 예,
후추만 첨가해서 일단 먹어보면 되겠네. 우거지, 그러니까 매운 걸 먹었는데 오늘은 이 맑은 거, 묵국처럼 끓여낸, 네. 요거는 특이고요. 특이 가격이, 특이 얼마죠? 10,000원인가?
10,000원.
네, 10,000원 한 그릇에. 반찬 다 포함해서. 예. 어우, 묵국, 어우, 시원하네. 이거 집에서 끓여낸 묵국 같네. 간이 조금 슴슴한데 지금 딱 좋아 나는. 요거 반찬에다 먹으면 아주 기가 막히겠는데. 낙지젓 싹 김치. 오, 야, 국물 제대로야. 와, 나 무슨 그 미원 양념 확 들어간 그런 갈비탕 느낌이 아니라 그냥 맑은 묵국. 집에서 좋은 재료 넣고 푹 고아낸 그냥 묵국 느낌이야. 감칠맛이 확 도는 그런 맛이 아니라 시원하고 담백하면서 좀 자극적이다 할 수 있는 요 반찬들이랑 아주 잘 어울려.
아유, 시원하고 좋네요.
괜찮아요?
네. 밥이요. 원래
네.
밥 먹을 때 여러분들 밑반찬에다가, 국밥집에서는 국밥에다가 국물만 해가지고 원래 이게 한 그릇 먹어주는 거야. 맛있어. 사장님 공깃밥이랑요 젓갈이랑 깍두기만 좀 더 주세요.
예. 젓가락 깍두기 더 드릴까요?
예. 아, 뜨거워. 오. 하나를 싹. 아. 저는 파주 운정사입니다.
역시 겨울에는 여러분들 뜨뜻한 국밥. 이게 나이를 먹으면 이렇게 뭘 이렇게 흘리기 시작한다 그러잖아. 와, 무는 용암이야.
어서 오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서 와. 왜 내
아이고, 강아지가 있네.
애기를 다 데리고 와?
네? 애기요? 애기.
뜨거운 걸 잘 먹는 노하우는 다 다르지.
뭐,
국밥을 즐기는 자세가 다 다른 거지.
친구야. 아우. 아유. 할머니 안녕.
국밥이 뜨겁지가 않다 그러면
뭐 먹을 거 하는 줄 알고 쳐다보냐?
국밥 먹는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얘네 안녕하세요 인사했어?
아, 여기 호떡?
어. 아니, 그 종이컵 애기. 종이컵으로 하나씩 먹어.
애기 잘.
제 둘째예요, 우리 애기. 오늘 어린이집 안 가가지고.
아, 음, 너 병원 갔다 왔어.
감사합니다. 언니 드셔. 할머니 너.
아,
이거 먹어. 윤호가 여기 앉아.
음.
거기서 앉아. 심심하니까. 갈 데도 없고.
우리 히코는 뭐 먹냐? 아유, 아까 밥 먹었어요.
얘 이렇게 조용해?
얘 짖지도 않아.
세상에. 응. 세상에 보통 그러면 안 그러는데.
커피 한 잔 마셔. 지금 난 커피 한 잔 마실까 하다가.
아, 여기 앉아있어.
아까 여기 애용다리?
아, 그래. 너 나중에 저기 먹을 거야.
커피 줘?
얘기해. 내가 지금 서명. 저기 여기 사장님한테 가서 먹고 왔어.
너 먹을래? 그래, 내가 뭐.
맛있다. 나 빵꾸난 거 저한테 왔네.
그 사람이 내가 딱 하는 거 보니까 처음인 것 같아.
응.
처음이네.
누가?
이거 만드는 사람.
그 남자 가지 않지?
맞아. 처음 한테 처음.
그 포장마차고 뭐 아는 사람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거기서 아프다 해놓은 거 아닐까?
근데
우리 동네 사람은 아니야. 우리 올 때 안 된다고.
안 드세요?
아니 나는
다 먹으면 되지 그래.
거기는 치워주래.
아, 아니야, 너 먹는 거 아니야.
많이 있어. 완전 이거 아니지. 저기야 그렇게 재미. 영화 그만.
아, 네.
이거요? 호떡이에요.
아, 호떡. 여기 근처에 저 붕어빵 파는 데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호떡 우리 여기 집에서 농협 그 건물 있는데
위에?
가기 전에 건너는 목 저기잖아.
GS 정육점 옆에.
건너서.
아, 요 위쪽이요?
예, 예.
아.
김치붕어빵도 있어요.
네?
김치붕어빵.
아, 김치붕어빵?
뽀뽀만 했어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네. 아, 저기 국밥집에서 아는 지인분이라고 여기 가서 붕어빵 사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김치 붕어빵 있다고.
아, 네.
이거 섞어서 살 수도 있나요? 김치 하나, 슈크림 하나, 팥 하나 이렇게 주세요. 다 개별로 그냥 주세요.
1,700원?
네, 그렇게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아, 바로 먹으라고요? 아, 님들 진짜 성격이 나보다 급하네요. 사서 들고 있는 사람도 바로 먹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와, 보는 입장에서도 그냥 바로 먹어버리라고 저기 하네. 나는 뭐 어디 좀 뜨뜻한 데라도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하려 그랬더만 뭐 얼어 죽든 말든 그냥 밖에서 저기 하라고. 벤치에 앉아갖고 혼자 붕어빵 이렇게 먹고 있으면 사람들이 미친놈처럼 볼 것 같은데. 아, 김치네요. 아, 김치 볶음밥 냄새 나는데. 우와. 김치랑 당면, 당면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굳이 근데 맛은 있어요. 근데 내 말은 이거예요. 굳이 붕어빵에 호빵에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은 느낌? 근데 맛있어요. 맛은 없지 않아요. 근데 굳이 예, 귀때기가 얼 것 같아요. 님들이 빨리 먹으라 그래갖고. 예, 이번에는 저기 팥붕어, 팥은 이제 또 꼬리부터 먹겠습니다. 방금 대가리부터 먹었으니까. 이 집 잘하는 집이야. 엄청 엄청 잘하는 집이야. 어? 아, 여러분 진짜 장난이 아니라 생각보다 사람이 많이 지나다녀요. <laughs> 아, 장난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많이 지나다녀. 근데 이 상황에 여기서 혼자 이러고 있다 생각해봐. 똑똑한 사람이 이거 눈치가 안 보여. 밤도 아니고 대낮에. 아. 야, 팥 진짜 맛있어. 아, 뜨거워. 이거 하나 몰라. 아. 야, 이 집 붕어빵 진짜 맛있어. 와, 이거 피를, 만두 피를, 아니 붕어빵 피를 되게 얇게 해가지고 겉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니 배불러. 아, 이 집 붕어빵 제대로네. 아, 그러니까 왜 여기서 먹으라 그래요? 여러분 자꾸 먹으라 그래갖고. 여보세요? 어, 엄마. 들어가려고 이제. 잠깐 나와, 바람 쐬러 나와 있지. <clears throat> 급식들 나오기 시작하는데. 자, 오늘 하던 거 마저 리뷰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은 슈크림. 자, 슈크림은 저 지느러미부터 뱃살부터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이제 내장이 있거든요.
팥이 제일 맛있다. 팥 1등. 아, 혓바닥 뒤집어졌네. 팥 1등, 슈크림 2등, 3등 김치. 근데 김치가 맛없진 않아요. 중요한 거는. 그렇지. 일 안 하고 백수고 집에서 엄마 집에 얹혀 살고 5년 전에 산 두꺼운 잠바 아직도 입고 있으면서 점심으로 돈 없으니까 붕어빵으로 때우는 느낌. 약간 사람들이 그런 느낌으로 보겠네. <laughs> 좋지 뭐. 그런 편안한 느낌이 좋아 나는 차라리. 그래도 다행히 급식들이 막 쏟아져 나오기 직전이라. 아 그래, 차라리 이어폰이라도 낄 걸 그지? 차라리 영상통화하는 저 여자친구랑 자기야 이러면서. 귀 이거 지금 편육하면 쫀득쫀득하겠는데 귀가 얼어가지고 시어머니 눈치 보는 며느리 맨키로 먹었더니 와, 위장이 막 호떡 믹스 넣은 것 같네 그냥. 이거 맛있게 생겼는데. <laughs> 썩어 아니라 떫어. 왜 떫어? 떫어 맛이. 어릴 때 그렇게 다 한 번씩 먹어보면서 크잖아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입에 대봐야 아는 거지. 독버섯이 독버섯인지 어떻게 알아? 맞잖아. 먹고 깨 하고 죽으니까 아, 독버섯이구나. 누군가의 다 희생이 있었던 거지. 먹방 유튜버로서 나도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이제 여러분한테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하는 부분인 거지. 여기 또 파주 운정이 잘 돼 있다고 여러분들. 먹자골목 앞에 바로 운동 시스템이 있어. 먹고 내려가면서 바로 소화시키라고. 일단 가볍게 허리 라인을 좀 잡아주고 갈게요. 이게 좋지 우리는. 이거 여러분들, 이거 초보자분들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초급은 여기까지만 살랑살랑 할머니 스타일로. 살랑살랑. 중급은 허리 위까지. 고급 반동. 너무 많이 하면 심정지 와. 겨울에 힘든 게 아니라 여기가 약간 고지대라. 병실에 있는 환자한테 간호사가 물어보듯이 힘드세요? 진지하게 물어봐. 좀 재밌게 하지. 야, 저 아까 먹었던 그 빨간 열매 기억나죠? 그거 여기 앞에 있는데 그거 새가 먹더니 새가 막 짖어버리는데 많이 춥네요. 방송 종료하고 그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시간 동안 즐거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이렇게 낮에 생방송할 수 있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말 많았던 푸우였습니다. 안녕.